안녕하세요. 황후당입니다. 오늘은 이제 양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신축년이 돌아오면서 올해는 어떻게 넘어가실까 하고서는 미리 둘러봤는데 뭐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 좀 무난하시게 넘어가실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음.
오늘은 서른한 살 신미생, 마흔세 살 기미생, 또 쉰다섯 우리 정미생, 어, 예순일곱 을미생 이렇게 봐드릴 건데요.
네.
서른한 살의 우리 신미생들, 아, 굉장히 많이 답답했을 거예요.
네.
원래 우리 신미생들은 활동량이 되게 많아야지 돼요. 움직임이 많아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띠들에 비해서, 어, 한 자리에 있는 것보다는 자기가 있었던 본거지에서 다른 데로 움직여가지고서는 더 많이 이름이 나고 명이 나라 그랬단 말이에요.
어. 음.
그거는 이제 고향 산천을 떠나서 부모님이랑 같이 뭐 이사를 크게 하셨다든가 이러시면서 자리 잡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고요.
어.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뭐로 인해 가지고 손발이 다 묶여있는 형국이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더욱 또 심리적으로 작년에는 우울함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우리 신미생들. 근데 올해 들어서는 봄을 지나가지고 오월수가 지나면서부터 조금 활기를 다시 찾는다 소리가 들려요. 어, 직장을 가지셨던 분들도 또 직장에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요.
어. 네네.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요때쯤 되면 궁금한 게 언제 결혼할까요?
네.
결혼해도 될까요? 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렇겠죠.
어, 서른한 살에는 성혼의 문이 좀 열렸어요.
어.
그래서, 음, 인연이 없으셨던 분들도, 어, 묘하게 어떤 뭐 소개가 됐든 어느 자리에 가가지고서 마음에 드는 분을 만나시든 해가지고 서로 결혼 소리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로 간의 인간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가 더해지는, 그래서 합을 이뤄가지고서는 결혼수들이 많이 생길 것 같고 인간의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더 행복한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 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음. 음.
그리고 마흔세 살의 우리 기미생들 성품이 온순하신 것 같거든요.
네.
자기를 잘 드러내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화산으로 치면은 활화산이라고 하잖아요.
음.
어, 욱하는 그런 기질이 조금 있어가지고 특히 또, 어, 우리 마흔세 살 분들은 한번 화가 나시면 뒤를 안 보세요.
네.
이런 일을 벌려서 내가 쟤랑 싸워서 다퉈서 뭐 어떤 일이 생겨서 결과에 대해서 걱정을 해가지고서 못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기미생들은 그렇지 않아요. 결과물을 두려워하지 않으세요.
어.
그래서 우선 일단은, 어, 자기 성정에서 어긋날이 있으면 그게 화산 폭발하듯이 확 한번 폭발하거든요. 그 감정 조절을 잘 하시고 나면 지금 하고 있는 직장이나 이런 데서 좀 힘들고 몸수로 많이 좀 힘드셨을 거예요. 이분들이 허리 쪽, 다리 쪽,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서는 어, 몸수가 편치 않았던 부분들도 조금 편안해지고 직장은 직장대로 가정은 가정대로 평탄하게 가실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우리 오십오 세 정미생들 올해는 복이 많이 들어와요.
음.
금전의 복이 좀 많이 들어오셔가지고서는 무슨 일을 하더라도 원만하게 잘 풀려갈 수 있으세요.
음.
내가 뭘 사고 싶거나, 그러니까 물건으로 인해 가지고서는 뭐 금전을 늘리고 싶거나, 아니면 부를 창출하고 싶어가지고서는 어디다 투자를 하고 싶거나, 자기가 생각하는 부분에다 투자를 하시면 금전이 올해는 좀 돌아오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십오 세 분들, 우리 정미생 분들은 어떻게 보면 온 양띠 띠 중에서 제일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 자리에서 어, 툴툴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다는 생각하시면서 좀 머리를 회전을 좀 하셔가지고서는 금전을 늘릴 수 있는 쪽으로 투자를 좀 하시는 쪽으로 재테크 같은 거 하시라 소리예요.
재테크요?
네, 망설이지 마시고 금전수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문이 열려 있어요. 재물의 문이 열려 있다 소리가 들리니까 어, 우리 오십 세 정미생들은 금전을 늘리는 쪽으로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육십칠 세 우리 을미생들, 어, 육십칠 세 하면 항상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성주가 들어오거든요.
네. 음.
몸수가 좀 편치 않으셨어요. 병원을 좀 다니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고요.
음.
내 뜻대로 내 성정대로 잘 안 풀리셨어요. 그로 인해서 혼자서 속상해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심신이 많이 지쳐 있었다 하지만 육십칠 세에 성주의 운이 들어오면서 운기가 다시, 어, 돋아오르고 있어요.
음.
관재나 구설이 약간 있었던 분들, 관재 송사가 좀 걸려 있으셨던 분들은 어, 올해 들으셔가지고서는 조금 풀려나가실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좋은 쪽으로 소식이 날 것 같으니까, 어, 의논 공론 잘 하셔가지고서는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 두루두루 우리 양띠생들을 둘러보니까 크게 나쁜 건 없어요. 음, 어렵고 힘들었던 시기는 누구나 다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음지에서 쉽게 말하면 양지로 나와가지고 햇볕을 받을 시기다 하니까 우리 양띠분들 다 기운 내시고 올해 신축년 들으셔가지고서는 원하는 바 뜻 있는 바 이뤄가시면서 본인들이 마음먹고 뜻먹은 대로 다 풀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후당이었습니다.